힘들게 법원의 인가 결정을 받고 나서 이제 살았다 싶어 안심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진짜 무서운 저승사자는 인가 결정 이후에 찾아온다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매달 꼬박꼬박 내야 하는 변제금을 깜빡하거나 돈이 없어서 한두 번 미루다 보면은 어느새 집으로 법원 등기가 날아옵니다. 그 봉투를 뜯는 순간 여러분의 지난 1년, 2년의 노력은 물거품이 되고 다시 빚쟁이들의 독촉지옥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한순간의 방심으로 개인회생이 폐지되어 원금은커녕 이자 폭탄까지 맞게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변제금 미납이 불러오는 끔찍한 나비 효과와 이미 미납이 되었다면 어떻게 수습해야 하는지 골든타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은 현재 변제금을 몇 회차까지 납부하셨나요? 혹은 미납된 회차가 있어서 불안하신가요? 댓글로 솔직한 상황을 남겨주시면 제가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개인회생에서 변제금 납부는 마라톤 코스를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수미터 끝까지 차올라도 멈추지 않고 끝까지 달려야만 완주 메달인 면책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달리다가 힘들다고 주저앉아 버리면 심판인 법원은 가차 없이 탈락 호루라기를 붑니다. 법원 실무상 변제금 미납이 3회분을 넘어가게 되면 폐지 예정 통지서가 날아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횟수가 아니라 금액입니다. 예를 들어 월 변제금이 50만 원이라면 선번인 150만 원이 밀렸을 때 경고등이 이제 켜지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번 달은 건너뛰고 다음 달에 두 번 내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이게 쌓이다 보면 나중에는 감당할 수 없는 눈덩이가 되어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만약 폐지 결정이 확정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동안 법원이 막아주었던 채권자들의 독촉과 추심이 봇물 터지듯 다시 시작됩니다. 마치 댐이 무너져서의 거대한 물살이 마을을 덮치는 것과 똑같은 상황이 벌어집니다. 더 무서운 것은 그동안 탕감받았던 이자가 다시 되살아나서 원래 갚아야 할 빚보다 더 큰 빚을 떠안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미납이 발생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폐지 결정 공고가 나기 전이라면 죽기 살기로 돈을 구해서 밀린 금액을 한 번에 납부하고 담당 재판부에 연락해야 합니다. 만약 이미 폐지 결정문이 날아왔다면 2주 이내에 즉시항고라는 제도를 이용해야 합니다. 그 즉시항고는 심판의 판정에 대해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는 것과 비슷해서 2주 안에 밀린 돈을 다 내고 살려달라고 빌면 법원이 한 번은 봐줍니다. 하지만 이 2주라는 골든타임을 놓치면 여러분의 사건은 완전히 종료되고 처음부터 다시 비싼 수임료를 내고 재신청을 해야 하는 최악의 상황이 옵니다.
재신청을 하더라도 법원은 저번에 실패한 사람이라는 색안경을 끼고 보기 때문에 변제금이 더 올라가거나 심사가 훨씬 까다로워집니다. 그러니 애초에 미납이 발생하지 않도록 자동이체를 걸어두거나 변제금 납부를 인생의 최우선 순위로 두셔야 합니다. 밥은 굶더라도 변제금은 내야 한다는 각오가 없으면 이 험난한 파도를 넘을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가슴에 새기시고 부디 중도 포기 없이 끝까지 완주하셔서 경제적 자유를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면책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